그죠? 반드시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으로 끝까지 승리자로 달려가야 됩니다. 성경에는 분명히 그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는 사람이 있다. 지워지는 사람이 있다. 그 흰 옷을 더럽혀진 상태로 빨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. 계시록 22장 14절에는 그 두루마기를 빤 사람들이 복이 있다. 그러면 옷이 더럽혀졌다면 빨아야 될 것이고, 생명책에 한번 이름이 기록됐다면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사망에 이르는 죄는 범하지 말아야 되겠죠. 할렐루야면 성령 해방죄, 고범죄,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는 그런 배도죄, 그런 건 결코 범하지 않도록. 아, 나는 자신 있어요. 절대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절대라는 말은 아무도 장담할 수 없어요.